구급차 이송 약 십오 분 후인 오전 열한 시 육, 칠 분경에 물청소가 시작됩니다. 윗선 누가 물청소를 지시했는지 밝혀져야 합니다. 경찰은 왜 이재명 대표가 부산대병원에 도착하기도 전에 현장을 서둘러 물청소를 했을까? 축소 은폐 증거인멸의 의도가 있었던 것은 아닐까 하는 합리적 의심은 당연한 것 아닙니까? 더 기가 막힌 것은 이재명 대표의 피해 묻은 와이셔츠도 하마터면 사장될 뻔했다는 사실입니다.
작년에 제 집 앞을 여러 번 사전 답사하고 밤에 아파트로 몰래 들어와서 다섯 시간 동안 새벽까지 저를 기다리다가 저를 만나지 못하고 제 현관 앞에 칼과 이 토치를 협박용으로 두고 갔던 사건이 있었습니다. 그 사건도 그분이 저에 대한 악플을 굉장히 많이 달았던 분이라고 제가 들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음모론 만들어내기 딱 좋은 사건이었습니다. 그러나 우리 당, 우리 정부는 그런 음모론 꺼내지도 않았습니다.
미디어오늘.
이재명 대표 테러 사건 현장 물청소는 누구의 지시인가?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정치 테러 살인 미수 사건이 경찰의 수사 발표 이후 더 많은 의혹과 의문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. 축소 은폐 의혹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. 국무총리실 산하 대테러 종합상황실의 초기 문자 발송 내용이 축소 은폐 의혹의 시작이었습니다. 일 센티미터 열상, 육십, 칠십 대 노인, 출혈량 적은 상태, 경상 추정. 대테러 종합상황실의 초기 문자가 사건 발생 한 시간도 못 돼 뿌려지고 이에 기초한 가짜 뉴스성 기사들이 쏟아집니다. 사건 발생이 한 시간도 안 돼 현장은 물청소로 지워집니다. <clears throat> 부산대 의료진의 일 차 소견은 경동맥을 찔렸으면 현장에서 사망이란 충격적인 사실이었습니다. 국무총리실 산하 대테러 종합상황실과 부산대병원 의료진의 일 차 소견은 너무나 다릅니다. 이재명 대표 테러 사건이 발생한 건 일월 이일 오전 열 시 이십칠 분, 오전 열 시 이십칠 분, 십구 분 뒤 열 시 사십육 분 구급차가 도착하고 열 시 오십일 분에 구급차로 이송됩니다. 그리고 구급차 이송 약 십오 분 후인 오전 열한 시 육, 칠 분경에 물청소가 시작됩니다.
윗선 누가 물청소를 지시했는지 밝혀져야 합니다. 경찰은 왜 이재명 대표가 부산대병원에 도착하기도 전에 현장을 서둘러 물청소를 했을까? 축소, 은폐, 증거 인멸의 의도가 있었던 것은 아닐까 하는 합리적 의심은 당연한 것 아닙니까? 이럼에도 불구하고 가짜뉴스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경찰은 맨 먼저 현장을 보존하기 위해 폴리스 라인부터 치고 증거 보존 노력을 해야 하거늘 왜 물청소로 오히려 현장을 훼손했을까? 테러로 천인공노할 일이지만 이 차가 이체 테러도 용서받지 못할 범죄 행위입니다. 민주당은 가짜뉴스에 대해 쪽쪽 추적하여 법적 조치를 반드시 취하겠습니다. 가짜뉴스를 차단하는 책임은 경찰에 있습니다. 그러니 더 철저히 수사하고 범인의 신상공개, 당적공개, 팔 쪽짜리 변명문부터 클리어하게 공개하십시오. 이것이 가짜뉴스를 막고 경찰도 사는 길입니다. 경찰이 축소, 은폐 의혹이 해소되지 않으면 결국 국회의 권한을 행수, 행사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. 더 기가 막힌 것은 이재명 대표의 피해 묻은 와이셔츠도 하마터면 사장될 뻔했다는 사실입니다. 경찰은 한 점 의혹 없이 앞으로 처신을 잘해야 할 것입니다.
민주당은 이 대표의 이 피습 사건과 관련해서 희한한 음모론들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일종의 이 상황을 출구 전략으로 이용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. 지지자들을 결집시키고 위기에서 탈출하려는 비이성적 음모론을 그만두시기를 요청드립니다. 그러기 어떻게 보면 자기 당에서 탈출구를 만들기 위해서 충실히 임무를 수행하는 경찰 공무원과 의사들, 공직자들을 욕보이는 행동입니다. 그래서는 안 됩니다. 음모론을 먹고 사는 정당이 어떻게 공당일 수 있겠습니까? 부산대병원도 경찰 수사도 국무총리실도 다 믿을 수 없다면 누굴 믿겠다는 겁니까? 배후 얘기하던데 어떤 걸 상상하시는 건지 제가 묻고 싶습니다. 총리실의 고발, 총리실 고발도 얘기하던데 역시 이 얘기를 총선용으로 계속 끌고 가겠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. 작년에 제 집 앞을 여러 번 사전 답사하고 밤에 아파트로 몰래 들어와서 다섯 시간 동안 새벽까지 저를 기다리다가 저를 만나지 못하고 제 현관 앞에 칼과 이 토치를 협박용으로 두고 갔던 사건이 있었습니다. 그 사건도 그분이 저에 대한 악플을 굉장히 많이 달았던 분이라고 제가 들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음모론 만들어내기 딱 좋은 사건이었습니다. 그러나 우리 당, 우리 정부는 그런 음모론 꺼내지도 않았습니다. 우리는 책임 있는 공당이고 국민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.